힘내 체조는 치매 예방 체조와는 달리 걷기 불편한 허약한 어르신들을 위해 앉아서 하는 체조입니다. 힘내 체조, 앉아서 따라하기.
힘내 체조의 첫 단계, 환영 박수치기입니다. 허리를 바로 세우고 앉아 양손은 가슴 앞, 양발은 11자로 둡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손박수와 발박수를 동시에 칩니다.
구령과 함께 따라해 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다음은 서로 인사하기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쥐고, 쥐고, 피고, 피고, 쥐고, 쥐고, 피고, 피고.
허리를 바로 세우고 앉아 양손과 두 발은 어깨 넓이로 넓혀 준비. 네 박자 동안 손과 발을 동시에 꼭 쥐었다 펴니다. 오른손과 발을 차례대로 쥐었다 펴고 왼손과 발도 동일하게 움직입니다.
구령과 함께 따라해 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쥐고, 쥐고, 피고, 피고, 쥐고, 쥐고, 피고, 피고.
다음은 앞으로 다가가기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양손을 모아 배꼽 위치에 두고 오른쪽 무릎을 위로 올리는 동시에 모은 손이 무릎에 닿게 합니다.
구령과 함께 따라해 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다음은 교감하기, 일명 손바닥 밀기입니다. 양손은 어깨 옆쪽으로 오른쪽 팔부터 쭉 밀었다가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같은 동작의 사선으로 손바닥 마주대기입니다.
사선으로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신의 팔을 뻗을 수 있는 범위 내에서 적당히 해주세요.
사선으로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구령과 함께 따라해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사선으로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사선으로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다음은 악기 연주하기 중 피아노 연주하기입니다. 양손을 허벅지 위에 올려두고 엄지에서 새끼손가락까지 순서대로 손가락을 허벅지에 두 번씩 눌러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앞쪽에 피아노 건반이 있다고 생각하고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반원을 그리며 피아노를 연주합니다.
쪽으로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원 그리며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마지막으로 큰 원을 그리며 마칩니다.
왼쪽으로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원 그리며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구령과 함께 따라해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오른쪽으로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원 그리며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왼쪽으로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원 그리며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악기 연주하기 북치기입니다.
쿵, 짝, 쿵, 짝.
양손으로 동시에 두 번 북을 친 후 오른손, 왼손으로 북을 칩니다.
오른손, 왼손, 빠르게 쿵, 짝, 쿵, 짝, 쿵, 짝.
박자에 맞춰 빠르게 북을 쳐봅니다. 상체 혈액순환에 도움이 되는 운동이므로 힘을 내서 북을 쳐보세요.
오른손, 왼손, 빠르게 쿵, 짝, 바로.
구령과 함께 따라해봅니다.
쿵, 짝, 쿵, 짝. 오른손, 왼손 빠르게 쿵, 짝, 쿵, 짝, 쿵, 짝. 오른손, 왼손 빠르게 쿵, 짝, 바로.
다음은 내 몸 사랑하기입니다. 양손을 머리, 어깨, 골반, 무릎에 올려줍니다.
머리, 어깨, 골반, 머리,
이번엔 오른손부터 시작해서 왼손으로 손을 옮겨 머리, 어깨, 골반, 무릎의 순서대로 해줍니다.
골반, 머리, 어깨, 골반, 왼손 머리, 어깨, 골반.
오른쪽, 왼쪽 방향과 순서를 생각하며 정해진 위치에 맞춰 운동합니다.
구령과 함께 따라해봅니다.
머리, 어깨, 골반, 무릎. 머리, 어깨, 골반, 무릎. 오른손 머리, 어깨, 골반, 무릎. 왼손 머리, 어깨, 골반, 무릎.
다음은 온몸 가다듬기 마사지 하기입니다. 마사지하듯 왼손으로 오른쪽 팔을 위에서 아래로, 오른손으로 왼쪽 팔을 위에서 아래로 부드럽게 쓸어내려줍니다.
여섯, 여섯, 일곱, 하나, 둘, 셋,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그 다음 양손으로 허벅지 바깥쪽에서 무릎까지 천천히 쓸어내리고 무릎에서 다시 허벅지 안쪽으로 쓸어 올리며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다섯, 여섯, 무릎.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마지막으로 양손으로 무릎을 살포시 쥐고 천천히 돌리며 마사지합니다.
구령과 함께 따라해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무릎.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마지막으로 온몸 가다듬기 호흡하기입니다. 양팔을 옆으로 천천히 올리며 숨을 들여 마시고 올린 양팔을 앞으로 천천히 내리면서 숨을 내뱉습니다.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끝으로 양팔을 아래쪽 옆으로 벌리며 숨을 마시고 제자리로 돌아와 숨을 내쉬며 호흡합니다.
하나, 둘, 셋, 다섯, 여섯, 일곱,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구령과 함께 따라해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힘내체조 모두 함께 따라해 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쥐고, 쥐고, 피고, 피고, 쥐고, 쥐고, 피고, 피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제자리로 돌아오고 하나, 둘, 셋, 넷. 제자리로 돌아오고 사선으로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사선으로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오른쪽으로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원 그리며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왼쪽으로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원 그리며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쿵, 짝, 쿵, 짝. 오른손, 왼손 빠르게 쿵, 짝, 쿵, 짝, 쿵, 짝. 오른손, 왼손 빠르게 쿵, 짝. 머리, 어깨, 골반, 무릎. 머리, 어깨, 골반, 무릎. 오른손 머리, 어깨, 골반, 무릎. 왼손 머리, 어깨, 골반, 무릎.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